손가락 발손가락 딱, 딱, 딱.
아, 좀 잘 좀 해봐 좀. 좀 잘 좀 해봐 좀. 왜 이렇게 못해?
미쳤나?
아, 진짜.
커플 대항전.
loveydovey.
안녕.
오늘 남자분들만의 비밀 미션이 있는데요. 여자친구의 반지 사이즈는 아시나요?
최근에 커플링을 맞췄기 때문에 엄청 작은 걸로 알고 있어요.
전 대충 알고 있는데 제 새끼손가락이랑 약지랑 똑같아요.
저는 제 손가락 호수도 모르는데.
커플링 맞춰본 적 없어요 혹시?
저희는 아직.
허리 사이즈는 아시나요?
허리 사이즈는...
허리는 모르겠.
뭐 잘 모르겠어요 정확하게. 그 정도요?
저도 모르겠어요.
화 안 내는 척 게임 알려주기 하면서 여친의 반지 사이즈와 허리 사이즈를 알아내시면 됩니다.
아, 도구를 주시는구나. 이건 뭐 어디다 쓰나요, 이거는?
이거는 차라리 직접 이렇게 허리 갖다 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렇게 된다고? 이거를?
건호님은 왼손 약지로 갈게요. 핫바리님이랑 한스님은 왼손 검지로 갈게요.
성공하자. 어. 안녕하세요, hans.
냥냥입니다.
맹호 커플입니다.
저는 릴진진.
핫바리입니다.
오늘의 주제는 화 안 내고 게임 알려주기인데요.
화 안 내고 게임 알려주기. 뭐야, 벌써부터 왜 화내? 아직 시작 안 했는데.
모바일 롤 알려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렇게 자상하게 가르쳐주진 않았던 것 같은데. <laughs>
시작해보겠습니다.
저 미안한데 축구 룰 좀 설명해주면 안 돼, 근데?
그 전에 이게 또 게임을 하다 보면 이게 손가락이 꼬이는 상황이 발생하거든요. 이 엄지 접으세요. 이거는 D랑 E만 누르는 겁니다. 아시겠죠?
진짜 불편해. <laughs> 아니, 진짜 못 뛰겠어요.
아, 일단은 그만하자, 일단은.
이거 S가 패스야.
패스?
아니 S 이거. 아, 일단 자세가 안 돼 있네. 영아, 일단 반지 다 빼. 일단 반지 다 빼.
아, 오케이.
아, 지금 게임에 자세가 안 돼 있어. 다 줘.
자기 때문에 뺏겼잖아, 그거.
아, 일단.
가지고 있었는데.
자, 너가 지금 저 케빈이다. 어. 어? 아.
뭐야, 왜 나 가만히 있어?
아, 위에 패스 S S S S S 방향을 하고 S.
눌렀는데?
잘 보러만 손가락 딱 펴.
짝.
뭘로 누를 거야?
이걸로.
이걸로?
어.
가운데?
<laughs> 이걸로.
확실해?
어, 확실해.
코딱지 뭘로 파?
이걸로 파는데?
이걸로 파?
<laughs>
아, 이거 말고 그러면. 이거 많이 쓰지? 이걸로 해야 돼. 이 손가락으로 하는 거야, 이 손가락으로.
응. 근데 이 키가 4개인데 어떻게 하나로 해?
계량껏.
<laughs> 간다. 달리기 이걸로 달리는 거지, 이거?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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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잠깐만, 천천히. D 중간 게이지까지. 할 수 있나요?
잠깐만, 잠깐만.
왜 뒤에 안 돼? 왜 골 안 넣어? 왜 골 안 넣어?
그 상대편이 방해해가지고 아무래도 안 된 것 같아요.
이거 치워.
패스.
잘한다, 잘한다.
잡고, 잡고, 잡고.
잘한다, 잘한다.
밑에 패스, 밑에 패스.
밑에 패스, 그렇지.
잡아야, 잡아야, 잡아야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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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헷갈리지 말라 했어. 내가 하나 하나 쓰라 했잖아.
헷갈려, 어떡해.
안 되겠어, 일로 와봐.
왜?
아이템들이 많은데 손가락 교정기를 써야 돼. 손가락 교정기.
뭐야, 이게. 이렇게 묶어서 두 개만 쓰라고?
응. 손가락 이렇게 피면 안 되지, 교정기인데.
<laughs> 이렇게.
손가락 교정기 딱 두 개만 쓰는 거야.
알겠어.
아니, 상대편이!
자기야, 자기 손가락에 뭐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? 아니, 뭘 눌러야 될지 잘 모르겠지?
맞아, 그 아무거나 갈기고 보는 거지, 일단.
아니, 좀 기운을 줄게, 그러면 이 손가락에. 자. 기운 줬을 거야. 어.
오빠, 솔직히 말해, 오빠, 솔직히 말해. 솔직히 말해, 오빠 이거 한 골도 못 넣지, 오빠도.
아이, 뭔 소리야.
맞다니까.
아, 교정기 풀어.
오케이.
아, 끝났습니다.
몇 대 몇인가요?
2대 0입니다. 와! 이기셨으니까 우승의 반지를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
와, 욕하는 거 아니고?
짜잔.
와.
한 판 더 할 거예요.
한 번 더 해보자.
한 번 더?
어, 한 번 더 해봐.
공 어딨어?
아, 잠깐만. 공이 어딨냐가 뭐야? <laughs> 아니, 축구하는데 공이 어딨냐가 뭐야? 안 되겠다.
왜? 이게 뭐야?
공만 쳐다보라고 하는 거야, 알았어?
알겠어. Let's go! 패스 주고. 받아야지, 받아야지. 에헤이. 응, 열받아. 그렇지. 압박해서, 압박해서. 뺏었어, 뺏었어. 근데 외모 때문에 더 안 보이는 것 같아. 외모 때문에 앞이 더 안 보이는 것 같아.
때문에? 알았어, 알았어. 떼줄게, 떼줄게.
S, S. 그 D, D, D. D, D! 아, 진짜 못. 아, 좀 잘 좀 해봐, 좀. 좀 잘 좀 해봐, 좀. 왜 이렇게 못해?
미쳤나?
아, 진짜.
아니, 아니.
허리, 허리, 허리.
아니, 왜?
허리 쭉 펴고 해야 돼.
아니, 왜?
아니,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잖아?
너는 이렇게 해도 잘 보이는데?
이렇게 해야지 조명이 좀 보일걸?
그건 오빠 시점에서 그런 거 아니야? <laughs> 잠깐만.
안 되겠어. 이제 너 못하면은 이제 좀 맴매 맞아야겠다, 너. 어. 안 되겠다. 엉덩이 한 대 맞자.
허리 아파, 허리 아파. 허리 아파!
하나, 둘.
허리 아파!
하나, 둘, 셋.
아. 이거 왜 제가 맞으면서 게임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?
자, 일어나.
아, 알았어.
기합 한번 차리자. 아, 더 내려가, 더 내려가, 더 내려가, 더 내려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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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오케이. 자, 들어가.
아, 진짜 열받네.
오케이.
아, 이번 여기 골이지? 가자, 얘들아. 그치. 간다, 간다, 간다.
오케이. 그래서 자, D.
그거 지금 0대 0인 거네?
아직 0대 0이에요.
5, 2. 비켜!
게임 알려주셨는데 어떠셨어요?
너무 좋았어요. 친절하시고.
오빠한테는 앞으로도 게임은 절대로 안 배우는 걸로.
뭐 아쉬운 점은 없으세요?
아쉽지 않습니다.
말이 아쉬운 느낌인데 지금 말의 텀이 되게 길었거든, 자기.
확실하게 아쉽지 않습니다. 제가 할 일을 다 했다고 생각을 해요.
고생하셨습니다.
뭐 찜찜한데요, 아까? 똥 싸다 만 느낌으로 끝나는데요?
바지와 반지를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허리 사이즈, 이 검지 사이즈가 제 몸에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선물을 지금 몰래 지금 공수하러 가고 있는데요. 제가 실수를 아까 엄청 정확하게 여러 번 쟀거든요. 눈치를 전혀 못 채더라고요.
이번 컨텐츠는 어떤 커플들보다도 자신이 있습니다. 저 자신감 200%.
사이즈 어떻게 되세요?
제가 사이즈를 호수로는 모르고요. 치수를 제가 입으로 이렇게 넣어봤어요.
예.
네. 요 정도.
입에 이거를 잠깐 넣어도 될까요?
아! 한번.
아, 진짜로 넣으려고요?
아, 요 정도. 아, 요 정도? 한 4? 아, 이거 좀 모양이 좀 그렇긴 한데, 네. 죄송합니다, 이 초면에.
예, 예.
아, 네. 제가 그 서프라이즈를 해야 돼가지고 호수를 물어볼 수가 없어가지고.
제가 서프라이즈 당하는 느낌이라서.
좀 놀랍죠?
아, 예.
죄송합니다. 뭐 요런 거 그냥 이런 것도 한번. 맞아요. 찾았습니다. ryeongryeong이 반지 딱 이 사이즈입니다. 정확합니다. 이 방법이 성공한다면 대한민국 남친분들 서프라이즈 할 때 입으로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제가 분명히 적어놨거든요. 손가락 둘레가 6cm, 가로로 쟀을 때 2cm 다 나왔어요.
좀 키가 작으시진 않으시네요?
어? 키가 작아요.
작아요?
네.
잘못 재신 거.
아, 그래요?
잠깐만, 다시 한 번만.
<laughs> 이런 것도 좋아할 것 같은데. 저는 약간 옥스러운 거 좋아하거든요. 혹시 이걸로 사이즈 있나요, 그러면?
요거 여성분 기본 사이즈.
잠깐만요. 저도 한번 차볼게요.
예, 예.
맞을 것 같아요. 이걸로 하겠습니다.
딱 이 길이였었거든요. 오! 완전 일치한 게 있네. 이걸로 결정.
바지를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은진이가 빈티지를 많이 사 입었거든요. 아, 생각해보니까 빈티지가 사이즈가 중구난방이잖아요. 어렵겠는데요?
제가 치수를 잰 게 있거든요. 아까 자로 재봤을 때 허리가 가로가 까먹었다. 까먹었어요. 그 자로 잰 게 있었는데? 근데 안았을 때 이거였거든요. 우리 되게 로맨틱하다. 이 팔에 곱하기 2 그리고 가슴 둘레 하면 되겠다. 20인치? 벌써? 이게 20인치가 나오면 안 되지 않나요?
예쁘다. 요 슬랙스를 굉장히 좋아하면서 잘 어울리면서 허리 사이즈도 딱 맞을 것 같아요. 휴지가 참 정확해요.
이런 거 좋아하는데. 이거는 근데 애기 옷 아닌가요? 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? 가로 20cm인 건 말거든요? 가로 20cm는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진짜 감이 안 오네, 이거. 미치겠네.
3뼘 반이 나왔거든요. 7, 7 곱하기 3, 7, 3, 21에 7의 반, 3.5, 3.5, 24.5. 오케이! 24.5인치. 24인치면 개미허리는 아니죠?
개미까지는 아니고.
아, 그래요?
네.
몇 킬로더라?
여자친구분한테.
맞아요, 선물해 주는 거예요.
네. 아, 저 알아가지고요.
아, ryeongryeong이 아세요? 아, ryeongryeng이 아구나.
이 정도면 맞으실 것 같아요.
아, 이렇게 힌트를. 아, 네, 이걸로 하겠습니다. 네.
나 말이 없네.
아, 게임 안 배우려고요. 게임 다시 안 하기로. 나 자로도 맞았어.
나도! 나 손바닥 맞았어.
아, 진짜 나 엉덩이부터 뭐 엄마한테 다 맞아. 옆구리도 맞았어.
아, 요즘에는 그런 거 안 된다고요.
아, 그래?
뭐야?
뭐죠, 이게? 뭐죠? 아, 선물인가요?
사실 오늘 남친들이 게임 알려주는 척 여친들의 반지 사이즈를 몰래 측정했는데요.
아!
눈치 못 챘어?
와, 진짜 몰랐네.
손바닥 때린 척하면서 2cm.
난 이걸로 아예 손에 감아버림.
이거 진짜 정확하다.
오빠 어떻게 쟀어?
기억이 안 나?
한스님이 손가락 빨던 거는
아! 손가락을 왜 빨아? 내 손가락을 이렇게 빨았다니까 그냥.
정확하게 맞으면 성공, 틀리면 실패입니다.
신데렐라와 그 왕자님이 될 수 있을지.
옥반지로 제가
근데 네 손가락이 이렇게 안 맞을 것 같이 생겼지? 아.
떨려 떨려 떨려.
자, 들어갑니다.
진짜 딱 맞아?
나 완전 딱 맞아, 진짜.
릴진진님은 성공하셨어요.
죄송한데 여기 지금 초조해하고 있거든요? 약간 후회되지?
이번에는 건호님 차례인데요.
근데 여기 맞출 것 같아.
과연?
과연?
아, 뭔가 좀.
맞을 것 같은데?
뭐야?
맞을 것 같아.
많이 큰데?
많이 남는데, 이 정도면.
많이 남았.
야, 잠깐만. 아예 잘 모르잖아요. 나 실패한 건가요?
아쉽게 실패한 걸로.
제일 뭔가 정확했던 방법이라서 기대했는데.
그러네.
잠깐, 그럼 입이 맞을 수도 있어요. 입이 맞을 수도 있어.
제발.
커 보인다.
크다.
좀 커 보인다.
많이 큰데?
우와. 맞아, 맞아? 딱이야! 딱이야!
와, 예쁘다, 자기야.
와.
여기서 끝이 아니죠?
이거 진짜 힘들었다.
허리 사이즈도 쟀는데요.
어떻게 재요?
아, 이거 있잖아, 이거 cheer up 하면서 하면서 허리 잡고 그대로 자로 와가지고.
모르겠어?
저 멀티가 안 돼서 모르겠어요.
게임하고 있을 때 휴지를 몰래 이렇게.
에? 그걸 모를 수 있어?
아, 진짜 몰랐어.
아, 잠깐만요. 저 때린 거 해명할게요. 자로 허리를 때리는 척 했어요.
목은 왜 조르신 거예요?
아, 그래서 목을 졸랐구나.
맞네. 목이 허리랑 똑같으니까?
네.
맞을 것 같은데?
맞을 것 같은데?
맞네.
오.
될 것 같은데요?
그 살짝 목 졸리는데요?
과연 바지 사이즈가 잘 맞았을지.
ryeongryeong아!
채연아!
진진아!
하나, 둘, 셋, 셋!
와, 딱 맞네!
너무 딱 맞는데?
짜잔, 딱 맞지?
박수가 나와?
딱 맞는 거.
주먹이 들어가 있는데?
이렇게 오늘 남친들한테 깜짝 선물 받아봤는데요.
아, 너무 좋네요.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, 진짜.
근데 건호도 사이즈는 못 맞췄지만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느낌으로 사와가지고 되게 신기하고.
야, 빨리 포장 열심히 해줄 때 받아. 잘 받아.
그래, 그래.
저 자신감 200%. 저의 자신감은 틀렸어요. 좋은 남자친구 아니었어요.
야, 끝나고 소주 한잔 하자. 끝나고 소주 한잔 하자.